천구백이 년 평안남도 평원군 공동면에서 한경직은 태어났다. 기독교 학교 진광소학교를 오가며 어느 부잣집 대문에 붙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약속을 일생의 표대로 삼아 살아왔다.
내가 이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?
한경직은 해방 후 혼란한 우리 사회를 강력하고 차분한 지도력으로 안정시켜왔다. 일제하에서 많은 고통을 받은 그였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일본 사람들을 용서하자고 했다.
우리나라를 짓밟은 일본인들이지만 우린 그들을 용서해야만 합니다. 이것이 기독교인으로서 져야 할 우리들의 십자가인 것입니다.
말이 됩니까? 우리 민족을 악랄하게 괴롭혔던 일본 놈들인데 그냥 돌려보내자고요? 그렇습니다. 자기들이 힘이 있을 땐 온갖 못된 짓을 다 했던 놈들입니다.
대학생 때 방위량 선교사의 피서지인 소래포구에 갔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. 내가 갈 길은 내 민족을 새로운 민족으로 만드는 것이다. 너는 복음을 전파하라. 이 체험으로 한경직의 꿈은 신학으로 새롭게 피어나게 되었다. 한경직 목사는 일제강점기, 한국전쟁, 그리고 국가 재건기를 오롯이 겪어내신 분. 민족이 가장 어려울 때 함께 하셨고 지도자가 되셨다. 누구보다도 민족으로 사랑하셨고 민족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신 분이다.
신탁 통치는 안 됩니다. 일제치하에서 벗어난 지가 얼마나 됐다고 또 다른 외세의 통치를 받습니까? 지금 공산당이 찬탁을 하고 있다는데 이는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.
지금 찬타 운동을 벌이고 있는 공산당 당원들이 목사님을 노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목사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.
천구백칠십삼 년 영락교회 원로 목사로 추대될 때까지 그의 일생의 사역은 양육과 선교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. 수많은 경로를 통해 한국인과 세계인에게 선교의 메시지를 전했다.
그는 이 지구상에 약 오백여 교회를 세웠다. 민족과 국가와 인류를 사랑한 그는 교육과 자선사업도 차분하지만 강력하게 추진했다.
그래, 네 아빠는 국가를 위해서 몸을 바쳤단다. 넌 네 목사님이 지켜줄게. 튼튼하게 잘 자라야 한다.
한경직 목사는 신앙심과 애국심은 한 샘에서 솟아난다라고 말했다. 국교가 없는 우리나라의 군목 제도를 도입하고 전후방을 가리지 않고 다니며 군인 교회를 건축했고 국군 장병에게 분명한 의무와 애국심을 심어주었다. 일제와 육이오까지 겪으며 처절하게 망가진 나라가 이천십 년 현재 활기차게 발전하고 있다. 이 원동력은 다름 아닌 한경직의 헌신 때문이다. 우리 국민들은 한국교회 백이십 년을 대표하는 지도자 중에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으로 한경직 목사를 선택했다. 한경직, 그는 악한 영이 설치는 현 시대에 민족과 세계의 복음화를 위해 소천하는 날까지 노력한 진정한 하나님의 청지기였다. 한경직, 그는 너무 혼란스러워 헤매던 해방 정국에 기독교적 가치로 서 있던 기준이었다. 한경직, 그는 전쟁으로 만신창이가 된 나라에 홀로 된 여인들과 어린 생명들을 보살펴 대한민국의 새 희망을 찾아낸 사랑의 지도자였다. 예수님의 순종을 그 마음 그대로 받아들이며 사명을 다했던 청지기, 예수님의 사랑을 그 말씀 그대로 실천하시며 복음을 전했던 사역자, 예수님의 개혁을 그 행동 그대로 준행하시며 변화를 꿈꿨던 선각자. 한경직 목사님을 통해 미래를 봅니다.